내일 입대합니다. 으악. 스페셜폭스 시즌 투 이제 참여하게 돼가지고요. 군대를 갔다 옵니다, 여러분.
뛰다가 엎어져서 상판 달려오지 마.
아유, 그렇게 말하면 무섭잖아요.
훈련소.
아, 어머니, 아버지. 약간 복식호흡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병 정두콩! 여보세요?
네.
나 군대 가.
어, 어, 어떡해. 아니, 아들을 군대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딸이 먼저 군대를 가?
군대가?
야, 나 군대 가.
머리 밀었어?
<laughs> 아니, 머리를, 머리를 왜 밀어? 내가 너, 너처럼 막 진짜 그 여군 입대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일 박 이 일로 이제 컨텐츠 차 입대를 하는 거여서.
아, 가짜 군대야?
야, 야, 야! 가짜 군대라니! 그래도 개빡세게 하고, 야!
일 박 이 일이면 그 가짜 군대지.
야, 너 진짜, 야, 너 군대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가짜 군대?
남자들 아니면 여자들?
여자분들 위주인데 여, 남성분들도 계셔. 팀장님처럼.
오, 오, 모쏠, 모쏠 탈출? 모쏠 탈출?
아, 뭐라는 거야, 씨.
모쏠 탈출?
모쏠 탈출이야.
일 박 이 일?
아니, 뭐라는 거야, 미친놈아.
힘들면 땅 파고 드, 들어가.
<laughs> 뭐라는 거야.
아니, 야, 너 군장을 어떻게 매니? 너 군화, 군화나 옷이 맞는 게 있을까?
<laughs> 아니, 뭐 내일 주신다니까 뭐 입어봐야지.
아니,
아니, 키가 안 되잖아.
아,
아니, 키는 고사하고 신발 이백이십 밀리미터가 어딨어, 군인이.
그 뭐 장갑, 장갑 신어야지 뭐.
아니, 신발 장갑을 왜 신어?
나는 유디티 갈 거야.
뉴디티 간다고? 니가?
어.
니가?
난 덱스 휴베 될 거야.
야, 야, 덱스님을 논하지 마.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 나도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하다가 못 오겠으면은
어.
찬스 써. 엄마가 날라갈게.
엄마가 <laughs> 왜 와? 무슨 찬스를 어떻게 써? 엄마 찬스가 어딨어, 군대에.
아유, 야, 전쟁 일어나면 한국 엄마들 여기 하나도 없어. 다 총 들고 아들 대신 군대 저기 전쟁터 나가.
미쳐버려.
그래, 술을 끊겠다 하고, 어?
<laughs>
다리 살리고 오라고. 알았지? 아우, 아니, 너 금주 하, 또 함부로 하면 안 된다. 금주 현상이라는 게 있어. 금단 현상처럼. 내가 머리가 아파요. 맥주를 안 마셔서.
그거 엄마고. 어,
아무튼 정신 차리고 와. 잘 다녀와.
어, 살아서 보자.
고마워.
아.
도움이 안 돼. 가족 구성원들이 아주 그냥 도움이 안 돼. 자, 다음. 여보세요? 저기요, 삼콩씨. 저기요, 저 내일 군입대합니다.
내가 아, 올 때 마타시 줘.
끝이에요? 뭐, 뭐? 군대를 간다니까.
그러니까 마타시 사오라고.
아, 아니, 미친놈.
생크림이랑.
아니, 피엑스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저 군대 간다고요.
바로.
아니, 군대를 내가 훈련하러 간다니까. 야전 훈련도 하고 막 혹한길에.
아, 맞다, 맞다. 야, 그, 팩도 사와라.
아, 뭔 팩. 니가 사! 돈 없어? 아무튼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가서 사고 치지 말고.
<laughs> 응원이라고. 경고 조언 충고가 아니라 응원이라고.
아, 응원이야, 응원?
어어어.
어, 나는 너가 정말 잘하고 올 거라고 믿고, 올 때 마타시를 좀 사왔으면 좋겠고.
여, 여보세요?
예.
저 내일 군대 가요.
군대?
네, 그 응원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군대를 간다고?
저 군대 가요. 일박 이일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진짜 이 겨울에?
네네네.
아, 그럼 다른 사람들은 뭐 좀 뭐 덕담을 좀 잘 했나요?
개쩔죠?
그 술을 끊겠다 하고.
그러니까 마타시 사오라고. 생크림이랑.
그러면 이제 응원의 말이 나올 차례긴 해요.
그러니까 저도 좀 안 좋은 말 하려고 했는데 아, 뭐 별거 없고요.
<laughs> 아, 네네네.
혹한기 뭐 이제 하신다고 하는데 예, 족뱅이나 까.
네. 아이씨, 끊어요. 이씨, 짜증. 아, 본인이 먼저 끊었어. 아, 짜증. 아! 다들 바쁘세요. 다들 일 중이시고, 다들 주무시거나, 아니면 다들 이제 뭐 밖에서 외부 활동 중이시거나 막 그래요. 어, 라세 언니 전화 왔다. 여보세요?
어, 두콩아 전화했어?
다름이 아니라요. 언니, 제가요.
응. <laughs>
언니, 응원의 말씀 한 번만. <laughs>
아, 당연하지. 우리 두콩이. 아, 지금 날씨 추운데 따뜻하게 입고 가고 다치지 않.
아, 언니 진짜 최고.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로.
그리고 그, 그, 뭐 정기훈련 아니면 캠프니까 뭐 선물로 이런 거 챙겨갈 수 있잖아. 그거 몇 개씩 가져가가지고 거기 같이 하시는 분들 좀 나눠드리고 그래.
어. 아, 언니 진짜 최고예요.
잘 다녀와.
네, 또 연락드릴게요. 살아서 봐요, 우리.
아, 알았어.
네, 네.
조심해서 다녀와. 어.
아, 진짜로, 난 진짜. 라세 언니는 천사예요, 진짜로.
열심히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전우를 챙긴다든가. 아프지 말고.
아, 아, 아프지.
아픈 것보다 방송이 우선이니까.
에?
아프면 방송을 못 하잖아요.
아, 에. 그건 맞는데, 에? 결론은 아픈 것보다 방송이 우선이니 아프지 말아라. 아파도 방송을 켜서 수금을 해라.
여기서 하이 폴 가면 이 사람 위협했지. 내가 로우 폴 가면 방금 이 사람 위협했지. 완전 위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두콩입니다. 일단 저희 팀장님, 최고의 팀장님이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팀원들 다들 이제 몸이 아픈 게, 몸이 잘 따라주지 않는 게 좀 많이 답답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일 박 이 일 함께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도 물론 많이 중요하지만 과정에서 더 값진 것을 얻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어, 잠시만요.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아, 그리고 생각나지 않습니다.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하나, <laughs> 둘, 셋. <laughs> 현생 정두콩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전역했습니다. 충성! 일단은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재미가 진짜 재미가 아니라 굉장히 그 값지고 뿌듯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생했다는 말씀 너무 많이들 해주시는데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입장, 입장. 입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무게중심도 무게중심이지만 키가 안 맞으니까 앞에 분들이 피시면은 저는 깨끼발 들면서 펴야 됩니다. 키 작아서 어쩔 수 없어요. 하필 마지막 순서여서 끝에 머리에 있었어가지고 와, 좀 힘들더라고요. 난가? 아, 나다. 나 진짜 이길 줄 알았어.
시작!
나 진짜 이 악물고 했거든?
버텨! 버텨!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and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아, 그래도 꽤 버텼는데. 아, 너무 아쉽다. 숨 참고 들어갔어요. 들어보니까 또 팀장님도 숨 참고 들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gasps> 이 상태여서 지금 완전 괜찮습니다. 근데 저걸 시킬 줄 몰랐어. 이해를 처음에 잘 못해가지고 옆에 팀장님이 부르기 시작하시길래 따라 불렀습니다. 불렀는데 처음 이제 하자마자 와, 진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온 몸이 아픈 건 물론이고 여기 심장이랑 폐가요, 칼 맞은 것처럼 콕콕콕 찌르고 그럴 것 같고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호흡을 밖으로 뱉을 수가 없어. 말을 할 수가 없어. 오, 아, 우리 어후. 저거, 저 오빠 모자 왜 저래요? 저 오빠 방독면 왜 저래요? 나 지금 봤네. 저 약간 패닉하면 더 침착해져요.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굉장히 이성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제가. 수수야 미안해. 내가 잘할게. 수수야 내가 그동안 야라라. 살아야 되니까 어 빨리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땡겨. 약간 이 생각밖에 없었어. 이때 숨 참고 있었어요. 이때도. 아니 근데 손은 왜 올라가 있는 거임? 이거 집중해 손.
와. 그리고 이제 뛰었죠. 저렇게 하면서. <laughs> 둘이 뛰고 있는 게 너무 귀엽네. 어, 진짜 어리버리. <laughs> 나와서 어리버리. 그리고 이제 방독면을 벗으라고 이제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방독면 벗고 이제 누워있었습니다. 얼굴이랑 모나 이거 다 엄청 따갑따갑 따갑따갑 엄청 따갑고 숨은 그래도 쉬면 쉴수록 고통이 조금씩 사그라들더라고요. 아, 나다. 아, 저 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기분이, 어, 뭐야, 키 차이 왜 이래. 아, 이제 다 끝났다. 내가 해냈다. 약간 이런 뿌듯함. 아, 눈물 날 것 같아. 음. 대박. 제 보물 일 호입니다. 당분간. 수료증 스페셜 폭스 시즌 투 팀 찰리 정두콩. 위 비제이는 성실하고 적극적인 태도로 스페셜 폭스 시즌 투 교육과정을 포기하지 않고 수료하였으므로 이에 수료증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교육대장 이근. 와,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 개망했어. 아야, 이러면 어떡해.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